실패로 돌아갔어요. 여러분 절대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. 네, 안녕하세요, 티와이입니다. 오늘은 그 가죽 염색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이 가죽 염색은 크게 수성, 유성, 그리고 알코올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각각의 방식에 따라 다 장단점이 있는데 다 언급하진 않고요. 저는 이제 수성 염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. 이 수성 염색은 다른 염색 방법에 비해서 일단 염색을 한 직후에 그리고 그 이후에도 냄새가 거의 없어요. 그리고 깊고 다양한 색상을 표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색상도 진짜 오래 가요. 반면에 이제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 염색을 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. 이 수성이다 보니까 알코올에 비해서는 훨씬 이제 마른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 그렇지만 대체로 가죽공예 하시는 분들은 수성 염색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그 전에 이제 아셔야 될 게, 그 내가 염색을 하겠다고 이제 결정을 하면은 재료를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 재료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제일 처음으로 필요한 건 당연히 염색약이겠죠? 예. 근데 여기선 지금 일본 제품이라서 구체적인 설명이 없는데 워터 베이스드라는 염색약을 사셔야 됩니다. 오일 이런 거 사면 안 되겠죠? 그리고 이건 뭐냐면 이제 염색이 끝난 다음에 피니셔라고 그 이제 코팅을 해주는 약품입니다. 이렇게 요거는 이제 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뭐 내구성이나 이런 걸 위해서 좀 하시길 권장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 수성 베이스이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 붓으로 염색을 이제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염색을 하기 위한 재료, 붓을 쓰기도 하고요. 또는 이런 헝겊을 사용하기도 하고, 또는 스폰지도 많이 사용해요. 그건 이제 사용해 보시고 제일 적합한 걸 선택하시면 되는데, 저는 오늘 붓이랑 이렇게 헝겊으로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이제 뭐 물감이랑 물을 좀 담을 수 있는 팔레트, 그리고 예, 장갑, 비닐 장갑, 손에 안 묻게. 마지막으로 이제 가죽의 선택인데요. 어, 가죽은 베지터블 가죽, 가죽을 사용하셔야 됩니다. 이 베지터블 가죽은 아시겠지만 아직 그 이제 약품 처리를 하기 전이에요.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의 이제 이미 색깔이 들어가 있거나 무늬까지 이런 찍힌 가죽은 여기다 염색을 할 수는 없어요. 염색을 하면 그냥 더러워집니다. 예, 이염된다고 하죠. 그래서 요런 이제 색깔이 있거나 무늬가 이미 찍혀진 거 말고 요렇게 요런 이제 베이지 색깔의 그 가죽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이렇게 장갑을 좀 껴주시고, 어, 수성 염색이기 때문에 제가 물을 이렇게 좀 담았어요. 이 물을 제일 처음에 하셔야 될 게 이 가죽을 전체적으로 골고루 도포를 해줍니다.
이 가죽을 적셔주는 거예요. 이렇게 가죽을 적셔준 이유는 이 색깔, 이 염색약이 가죽으로 더 잘 스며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물을 이제 적셔주시는데, 이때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균일하게 물이 적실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. 지금 보시면 가죽의 색깔이 다 일정하게 적셔지죠. 더 진한 가죽이 됐죠. 그렇게 이제 골고루 물을 이제 먼저 적셔줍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수성 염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수성 염색을 이제 붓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 취향에 따라서 여러 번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이제 한 네다섯 번 정도 그 염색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처음부터 강하고 깊은 색상을 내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 번 염색을 하시면서 원하시는 색깔을 찾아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. 물이 적신 다음에 염색을 하도록 할게요. 이때 중요한 건 이제 바르실 때는 이렇게 어, 돌려가면서 붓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골고루 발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이게 제일 그 물감이 균일하게 입혀집니다. 이렇게 돌리면서 하는 게. 지금 이렇게 연한데 난 이 색깔이 좋다 하면 그냥 여기까지 하고 염색을 멈추시면 돼요. 근데 그게 아니고 나는 조금 더 어, 깊고 진한 색깔을 내고 싶으시면 이제 여러 번 도포를 하면 됩니다. 염색을 하더라도 일단 최대한 균일하게 발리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 보면 이제 약간 얼룩이 져 있죠, 그쵸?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균일하게 일정하게 어 이제 색깔이 나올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이제 리터칭을 해주시고, 그 우리 애기가 쓰는 붓이라서 그렇게 좋은 붓은 아니네요. <laughs> 자꾸 갈라지네요. 그러니까 처음에 저희가 이제 물을 먼저 발랐잖아요. 그래서 물감이 균일하게 더 바닥으로 스며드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요렇게 이제 일 차 염색이 끝났어요. 이 뒤부터는 뭐 특별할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처음에 요거 염색을 하시고요, 완벽하게 말려 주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작업 공간의 뭐 습도, 태양빛이 들어오는 영, 그 영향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, 네, 한 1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말려주시면 됩니다. 이제 염색을 했고 완전 건조시킨 다음에 두 번째 염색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루가 지났어요. 제가 이거 염색 어제 해놓고 출근하고 오늘 저녁인데 이제 두 번째 염색을 한번 해볼게요. 염색약을 좀 뿌려줍니다. 그러니까 두 번째 하면 더 색감이 이제 깊게 나겠죠, 당연히. 마찬가지로 돌리면서 돌리면서 더 깊은 색감이 났죠? 색깔도 다 균등해지고. 자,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할게요.
자, 사 차 염색 한번 해볼게요.
저는 한 이 정도 색깔 되면 되게 만족하거든요. 보시면 예, 녹색이 약간은 이제 얼룩이 있긴 하지만 이게 전체적으로 똑같은 녹색을 내는 것보다 이렇게 이제 그 수채화 느낌의 녹색이 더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 도포 한번 해볼게요. 아, 더 색깔이 이제 짙어졌어요. 진짜 깊은 색이 나왔어요. 아, 너무 이쁘네요. 다시 건조를 시켜볼게요.
자, 이렇게 마지막 사 차 도포까지 했는데 더 저는 안 하려고요. 너무 색상이 지금 마음에 저한테 쏙 들거든요. 그래서 요 정도로 그 염색을 끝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무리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이제 그 피니시가 있습니다. 어, 뭐야? 좀 흘렀네요. 요 finish acrylic leather, 이것도 광택이 나게 할 거냐 아니면 무광으로 할 거냐 또는 이제 중간 광으로 할 거냐, 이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중간 광 정도로 했습니다. 요거 바르는 방법은 더 간단해요. 요런 이제 헝겊에 이렇게 묻히고 비비듯이 이제 하면 됩니다. 이 코팅을 해야지 이 색상이 더 오래 지속이 되고 그 가죽을 또 보호도 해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서 균등하게. 자, 이렇게 한번 싹 닦아주고.
근데 이거 아까 좀 그 약품 흘린 것 때문에 얼룩이 져 있거든요. 일단 한번 말려볼게요. 지워질 수도 있으니까. 자, 지금 한 열 시간 정도 건조를 했는데 처음보다 이 얼룩이 사라지긴 했거든요. 보이시죠? 근데 얼룩이 남았어요. 실컷 고생 다 하고 마지막에 그, 그 약품 쏟는 것 때문에 염색이 실패로 돌아갔어요. 여러분 절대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. 저처럼. 아시겠죠? 너무 안타깝네요.
그래도 저는 이 가죽 쓸 겁니다. 이 실수한 것도 또 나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래도 여러분은 이런 실수하지 마세요. 약품 헝겊에 <laughs> 잘 묻혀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잘 발라주세요. 네, 지금까지 가죽 염색에 대한 리뷰였고요. 도움이 되셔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. 오늘도 공예로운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